예, 오늘 송구영신 예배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는 제목으로 예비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론과 실제라고 하는 것은 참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이론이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입증되어지고 또 그것을 적용하며 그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 이론과 실제는 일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행일치라고 하는 말도 있죠. 말과 행위의 일치. 그리고 우리가 말은 누구나가 다 하잖아요. 말은 또 누구나가 다 잘하잖아요. 뭐 김 목사도 그렇지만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말 다 잘하잖아요. 그리고 교회에 집사 직분 받고 권사 직분 받고 장로 직분 정도 받으면 뭐 그 세상에 나가면 말쟁이라 이렇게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말을 잘하는 그런 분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말은 하는데 그 말에 따른 행위가 일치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문제는 거기에 있는 거죠. 그 말이 행위로 일치되어질 때 우리는 열매를 맺는다 말할 수가 있는데, 말과 행위가 다르면 그 자리에는 어떤 열매도 기대할 수가 없고 어떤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우리의 과거의 시간들 돌이켜보면 나의 말과 나의 행위가 얼마나 엇갈려왔고 일치되지 못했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맺고 싶었던 그 열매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맺지를 못했는가 하는 그런 아쉬움들, 그런 만족스럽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을 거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제 다가오는 2026년도에는 정말 저를 비롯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을 우리는 창조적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창조적 믿음.
처음 들어봅니까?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해가 있으라고 그러니까 해가 있었고, 땅이 있으라고 그러니까 땅이 있었고, 식물이 있으라고 그러니까 식물이 있었고, 동물이 있으라고 그러니까 동물이 있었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모든 만물들이 창조가 되어졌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신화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성경적 지식입니까? 이론입니까? 아니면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리에서 할렐루야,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온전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천지 만물을 운행하시고 천지 만물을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임을 나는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창조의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죠. 창조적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창조하신 이 엄청난 사건을 받아들이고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고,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홍해 바다를 향해서 지나왔습니다. 성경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걸 실제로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선포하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내용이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서는 늘 엇갈린 방향으로 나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늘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엇갈린 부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고 우리는 그것들을 그냥 성경 속에 나오는 이야기거리, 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의 정보의 차원으로서 아, 난 그걸 그저 이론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믿어지고 일어나는 실제적인 사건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오병이어의 역사를 일으켰을 때, 야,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어떻게 5,000명을 먹이고도 12강주리가 남어? 그건 그냥 비유야. 그거는 그냥 하나의 상징적인 그냥 비유적인 이야기일 뿐이지 실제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실제적인 것으로 전하고 있고 사건적인 것으로 전해주고 있고 역사적인 것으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이론으로만 끝나고 그저 이론으로만 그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그것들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이 새로운 피조물, 이것은 그저 단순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의 정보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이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의 논리적인 그런 어떤 지식적인 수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곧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 삶 속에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그것이 임상적으로도 드러나는 구체적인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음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란 이전 것은 지나갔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지난날의 그런 후회스러운 자리에 머물고 있지 않고 그 지난날의 아쉬운 자리에 매몰되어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롭게 거듭난 존재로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론에 매몰되는 것, 이론에 갇혀져 있는 것, 지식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 그 삶의 모습은 무력한 자의 모습도 아니고 나약한 자의 모습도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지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나를 아무리 무겁게 짓누르고 어렵게 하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를 위축되게 만드는 것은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 때문입니다. 물질의 부족이 나를 때로 두렵게 만들고 누군가의 관계에서 단절될까 봐 그것이 때로 나를 두렵게 만들고 또 어떤 질병이나 병고가 찾아와서 내 육신을 갉아먹을까 그런 것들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버리고 싶은데 그것들을 버리기까지가 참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들을 이겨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론일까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식적인 수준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떤 누구도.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떤 누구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공간, 그 자리, 예수님 안에 머물 때, 예수님이 계신 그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을 때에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 나를 짓누르는 그런 욕망까지도 우리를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저 이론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식물이 접붙임을 당할 때 그 접붙임 이후에 그 접붙임 가지에서 온전한 열매가 맺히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전에는 고염과 같은 소위 그 뭡니까? 우리가 돌감이라고 그럽니까? 돌감, 돌배, 돌사과 이런 것들이 열렸던 나무로 간다면 그것을 둥지를 잘라내고 거기서 참 감나무를 접붙이거나 또 참배나무를 접붙이거나 참사과나무를 접붙이게 되면 이제 그 접붙임을 받은 나무에서 가지에서는 참감이 열리고 참사과가 열리고 참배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우리의 존재들, 예수를 알지 못했던 그때의 우리의 모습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과거의 그런 우리의 모습들, 이제 그 과거를 잘라버리고 난 뒤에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접붙임을 하시게 되면 우리는 이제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열매들을 맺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돌배를 맺는 자가 되지 마시고 돌사과를 맺는 자가 되지 마시고 참배, 참사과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참 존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거듭나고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삶 속에도 이것들이 실제적으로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더더 견고하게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은 외롭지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고독하지가 아니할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그 어떤 누구도 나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그 어떤 누구도 내 삶에 대하여 책임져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스스로 책임져야 되고 스스로 고난을 받아들여야 되고 스스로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존재를 일컬어서 우리는 실존이라 이야기합니다. 실존은 영어로 말하면 exist라는 뜻입니다. exist라는 뜻이죠. ex, 바깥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밖에 존재하는 exist, 밖에 존재하는 자가 실존입니다. 그 실존은 외롭습니다. 자기 실존의 심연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인간은 고독합니다. 그 실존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세상에 나는 혼자구나라고 하는 그 고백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 실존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는 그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구나 자신의 한계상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실존은 그런 것입니다.
생로병사라고 하는 무겁게 짓누르는 그 실존의 한계 상황 앞에서 인간은 처절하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존재가 실존의 존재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밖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 자리에서 아무리 큰 소리치고 그 자리에서 자기의 가진 것을 아무리 내세우고 자기가 가진 세상의 권력을 아무리 휘두른다 하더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결국 그 모습 자체가 고독한 모습이고 외로운 모습이고 결국에는 스스로 자기의 삶을 단축시키는 그런 존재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그런 실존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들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하고 계신 분입니다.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더욱 우리가 주님 안에 더욱 견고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뿌리를 내리고 우리가 그 자리에 온전히 거하게 되면 우리의 성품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의 성품이 바뀌게 될 것이다. 나의 가치관이 바뀌게 될 것이다. 나의 삶의 목적이 바뀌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성품이 바뀌고 우리의 습관이 바뀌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우리 인생의 목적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 안에는 희망이 있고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이 있고 나를 짓누르는 그 어떠한 생로병사도 우리는 두렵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들을 새털처럼 가볍게 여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바로 그 믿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새해는 우리 모두가 더욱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그런 큰 믿음을 가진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전 것은 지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과거의 권세가 끝났다는 겁니다. 무너졌다는 겁니다. 과거의 권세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그 과거에 나를 지배했던 그 힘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죄라고 하는 권세죠. 죄의 권세죠. 그 죄의 권세가 나를 지배하고 있었고, 그 죄의 권세가 나를 지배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빛의 자녀가 아니라 어둠의 자녀였습니다. 그 죄가 나를 지배하는 그 순간 우리는 생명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죽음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벽을 넘지를 못하고 그 죽음이라는 그 자리, 그 권세 앞에서 그 어떤 누구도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주신, 은혜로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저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는 이 죽음의 강을 넘어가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과거는 우리가 그리스도 없던 우리의 인생은 바로 그 과거와 같습니다. 이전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죄의 권세가 이제 몰락하고 죄의 권세가 무너지고 과거의 어두운 권세들이 무너지고 죽음의 권세가 무너졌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죠? 할렐루야. 그 모든 과거의 권세들, 죽음의 권세들, 어둠의 권세들이 이제 다 깨어져 버리고 무너졌다 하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노라. 지나갔노라. 우리로 하여금 그 지나가버린 그 어둠의 권세에 향하여 이제 잊어버리라는 거죠. 그것은 지나갔다. 죽음의 권세에 매몰되지 마라. 거기에 집착하거나 거기에 매달리지 마라. 이제 너희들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의 권세에 붙들려 있거나 어둠의 권세에 붙들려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그 모든 어둠과 죄의 사슬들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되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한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권세는 과거를 기억하게 만들고 그 과거에 매몰되게 만들어서 우리가 새로운 세상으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몰되게 만들고 과거의 원망 속에 매몰되게 만들고 과거에 누군가를 미워했다면 그 미움 속에 우리를 가두어두고 누군가를 증오했다면 그 증오 속에 우리를 가두어두어서 그 증오의 벽을 넘지 못하고 그 미움의 벽을 넘어가지 못하고 그 원망의 벽을 뛰어넘어가지 못하고 그 상처를 넘지 못해서 늘 그곳에 과거에 어두움에 이전 것에 매몰되도록 하는 것이 죄의 권세입니다. 이전 것입니다. 그 이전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짓누르지 아니하도록, 그 이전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더욱더 견고하게 우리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은혜란 과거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우리를 지어 자유케 하는 실제적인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를 자유케 하는 능력, 그 죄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하는 능력, 그 어둠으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하는 능력, 과거에 집착하여 그 탐욕에 매몰되고 자신의 욕심에 매몰되어져서 한 발자국도 새로운 땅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 모든 사슬들을 끊어버리게 만드는 능력, 바로 그것이 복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따라합시다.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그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구나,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마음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기쁨이 가득 채워지고, 그동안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랬던 그 모든 것들이 떠나가고 내 마음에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안함이 가득하고, 내 성품이 그 과거에 완악하고 사악했던 그 성품들이 바뀌고 고집스럽고 오만하고 교만했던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타인을 수용하고 내 곁에 사람의 마음을 함께 공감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바뀌어져 갈 때 복음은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가는 것입니다. 2026년도에는 그런 변화와 놀라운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따라하십시다. 새 것이 되었도다.
예, 이제 곧 새 것이 될 것입니다. 2026년도가 이제 성큼 우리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2025년도 12월 31일 오후 11시 58분입니다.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이제 이 2분이 지나면 새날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 새날이 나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사막이 변하여 숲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얼마든지 하시는 분입니다. 시간이 연장되어지고 우리의 기대가 더 계속 미뤄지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그저 성경 속에 나오는 허울 좋은 선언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습니다. 우리는 1년이 때로는 길어 보이고 2년이 때로 더 길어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의 시간에 보면 그것은 너무나 짧은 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짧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길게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을 길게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 자신에게만 하나님 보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여러분 자녀에 통해서 여러분 그 다음 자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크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어주시면 아멘 하시죠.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지, 하나님 만들어 가신 그 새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신앙으로 믿음으로 입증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목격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이고 반드시 우리는 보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2026년도 새해는 단순히 숫자가 바뀌는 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그 이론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새롭게 빚어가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내 성격은 못 고칩니다. 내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믿음 없는 이러한 우리의 언어들을 2026년도에는 다 청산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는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는 그러한 새로운 피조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 박수로 영광 돌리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하죠. 할렐루야. 한 번 더 합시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